오늘은 자조집단 NA, 즉 익명의 마약 중독자들의 회복을 위한 12단계 프로그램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많은 분들이 2단계를 통해 삶의 변화를 경험했고 긍정적인 영향을 받았다고 이야기합니다. 자, 그럼 NA의 12단계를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12단계 마이너스 회복을 위한 여정. NA의 12단계는 중독으로부터 회복하기 위한 지침입니다. 각 단계는 개인의 성장과 변화를 돕기 위한 구체적인 방법들을 제시합니다. 1단계 우리는 우리의 중독이 통제 불능해졌고 우리의 삶이 감당할 수 없게 되었다는 것을 인정했습니다. 2단계 우리는 우리를 미치게 한 힘이 우리를 다시 회복시켜 줄 수 있다고 믿게 되었습니다. 3단계 우리는 우리의 의지와 삶을 하나님, 우리가 이해하는 대로 그분의 보살핌에 맡기기로 결정했습니다. 4단계 우리는 두려움 없이 도덕적 평가를 했습니다. 5단계 우리는 하나님과 우리 자신과 다른 사람에게 우리의 잘못의 정확한 본질을 인정했습니다. 6단계 우리는 하나님의 성품이 모든 결점을 제거하도록 완전히 준비되었습니다. 7단계 우리는 우리의 결점을 제거해달라고 겸손하게 하나님께 구했습니다. 8단계 우리는 우리가 해를 끼친 모든 사람들의 명단을 만들고 그들에게 해를 끼친 모든 사람을 기꺼이 바로잡았습니다. 9단계 우리는 가능한 경우 그러한 사람들에게 직접적으로 상처를 바로잡았지만 그렇게 하는 것이 그들을 해치거나 다른 사람에게 해를 끼칠 경우에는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10단계 우리는 개인적인 평가를 계속했고 잘못되었을 때는 즉시 그것을 인정했습니다. 11단계 우리는 기도와 명상을 통해 하나님과의 의식적인 접촉을 개선하려고 노력했으며 우리가 아는 대로 그분의 뜻에 대한 지식과 그것을 수행할 힘을 구했습니다. 12단계 우리는 2단계들의 결과로 영적인 각성을 얻었고 다른 중독자들에게 이 메시지를 전하려고 노력했으며 모든 일에서 이러한 원칙들을 실천하려고 노력했습니다. NA의 구성원은 중독자가 고통받는 것을 멈추는데 도움이 되는데 열망이 있습니다. 그들은 특히 12단계가 자기 성찰과 영적 성장을 통해 개인의 변화를 이끌어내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한다고 강조합니다. 중독자들이 서로 지지하며 회복의 길을 걸어갈 수 있도록 돕는다고 말합니다. 혹시 지금 어려움을 겪고 있다면 NA의 문은 언제나 열려 있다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함께 회복의 여정을 시작해보세요.